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제니퍼룸 마카롱 제습기 12L. 지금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 14만 4,430원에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캐리어 빠른 건조 제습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20L 대용량으로 넓은 공간도 뽀송하게 32% 할인가로 26만 1,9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산뜻한 공기를 책임지는 캐리어 제습기 18L. 쾌적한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습기를 완벽하게 제거하여 더욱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위니아 17리터 제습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50% 파격 할인을 통해 곰팡이, 결로 걱정 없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생활 먼지 안심 필터와 연속 배수 기능까지 갖춘 필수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캐리어 제습기 20L 대용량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동 건조 및 연속 배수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